우리공화당 대변인 박현성입니다. 논평 드리겠습니다. 재난지원금을 빌미로 국민을 우롱하고 있는 여야 거대 정당을 비롯한 문재인 정권은 자진하여 인건비를 반납하여 재원을 마련하라. 4.15 총선에서 승리하기 위해 나라 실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역대 최악의 공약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여야의 거대 정당은 문재인 정권의 세금 퍼주기에 편승하여 중국 폐렴 사태에 대응하기 위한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것에 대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러나 총선이 끝난 현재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2차 추가 경정예산 처리를 앞두고 문재인 정권에서는 국민의 소득 하위 70%에게만 지급하는 방안을 내놓고 국민 전체에게 지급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 여당과의 의견을 좁히지 않은 채 야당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재난지원금이라는 명목으로 국민들에게 달콤한 사탕 건져주기식의 나라 세금 퍼주기를 무리하게 추진하고 있는 현 정권과 여야 거대 정당의 행태들은 애초에 중국 폐렴으로 침체된 경제 활력을 위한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으며, 그렇게 툭하면 공정을 입으로만 내뱉는 현 정권의 목소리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국민 소득으로 국민 편가르기라는 상황에 당면하게 됩니다. 문 정권과 여당의 견제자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 비난을 받아온 거대 야당은 역시나 이번에도 고래싸움에 등 터지는 새우격으로 총선을 위해 현 정권의 대책 같지도 않은 포퓰리즘 정책에 편승하였다가 결국 국민과의 약속을 어기는 모양새를 보여주어 전형적인 선거용 공약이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우롱하는 현 정권과 여야 거대 정당의 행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긴급 재난지원금을 위한 재원을 마련하는데 중국 폐렴 대응의 최전선에 있는 질병관리본부 및 국립병원 등의 인건비는 깎으면서도 국회와 청와대, 국무조정실 등의 인건비는 그대로 유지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극복 대안을 내지도 못하면서 나라 세금 가지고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는 현 정권과 여야 거대 정당은 중국 폐렴으로 인해 최악의 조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대응하고 있는 실질적인 공무원들의 인건비를 삭감할 것이 아니라 총선용 선거 공약의 모든 사태에 책임을 지고 자진하여 현 정권과 여야 거대 정당의 인건비를 반납하여 긴급 재난지원금 재원을 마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2020년 4월 22일 우리공화당 대변인 박현성. 이상입니다.